구미 새마을중앙시장 제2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고깃집, 옛날 고깃집, 옛날 고깃집. 짜잔. 김치, 옛날 고깃집. 이건 무슨 물이지? 뭐야?
오, 잠바 입고 올 거야.
양치미.
그래. 위야, 잠바 벗어봐.
이게 어제 얼마나 끌었는데.
몰라. 그래, 어제 추워 죽는 줄 알았더니 3시간 동안, 3시간 동안.
전화를 하지. 나 어제 동현이 11시부터 자가지고 집에 끌려갔는데.
마늘.
기다리고 있었는데.
그래, 동현이가 안 나올 것 같이 얘기하더라.
전화를 해.
콜라 서비스. 제식에 콜라를. 오케이. 참숯. 오케이. 하나? 마늘을 참기름에 올려서 감자랑 다 넣으라고?
안 돼.
오케이.
색깔이 이쁘게 나와?
색깔? 아니, 이쁘게 안 나와. 오케이.
아, 여기도 와 보시네. 뭐, 주영이한테는 그래, 퍼주고, 나는 뭐.
이 동영상 찍을 때마다 왜 이러는 건데요? <laughs> 어? 어?
야, 이거 탄다, 이거 탄다, 이거 탄다.
겐세이지, 겐세이. <laughs> 어?
먹어.
어?